아이씨, 터치가 안 돼갖고 안 좋아, 이 장갑. 튼튼하긴 한데. 와, 화질 개좋다, 진짜.
좋은 거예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훨씬 좋아.
근데 막 성민이 형 보니까 3, 8분씩 끊겨있던데? 딱 좋아.
아, 저 결국 쌓이잖아.
좋다, 좋다. 밀어. 슛! 아니다, 올려. 바로 올려야 돼. 골.
자.
너무
아이씨.
왜? 정진?
아니야, 그냥 내 찍. 그냥 찍. 꿀른 애 누구야?
그지?
아, 효준이야?
아, 이게 왜 했을 때 순간 빡친 거야.
응? 응?
아까 센터가 저 밀었잖아요. 그 넘어졌잖아요.
아.
이게 왜? 이래. 뭐 이게?
왜냐니요, 니랬지.
왜냐니? 오. 어.
과연, 남필우 킥?
아이?
남필우 오산에서 만세골 먹혔는데?
아, 진짜요? 와.
아, 나.
역시 92 현상급 똑같군. 키. 와.
정상에 킥 안 세비더라.
정현우 뭐야? 아, 이 팀이랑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니 지금 할 때 안 빡세잖아.
네, 지금 괜찮았어요. 제가 몇 번 걸려 혼자 생쇼해서 그렇지.
저걸 왜 잡노?
아, 왜 그래요? <laughs> 아이고. 좀 그런지네. 골. 오! 어이? 어이.
비루.
허리 아프겠다. 아, 엉덩이 아프다.
이래서 축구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돼. 축구 안 좋은 운동이야 진짜. 야, 성수 너 몇 학년이냐?
3학년이지.
3학년?
이제 네, 근데 이제 군대 가야지.
1년 남았어?
군대 갔다 와서 해야지.
뭐하러 가? 더 못 밀어?
아니, 밀 수 있는데 그냥 너무 늦은 것 같아서.
그냥 다 하고 가.
아, RT는 아닌 것 같아.
RT 가지 그냥. 왜?
아, 걔네 하는 거 보면은 RT는 좀 아닌 것 같아.
언제 가게 군대?
한 5월쯤 가려고요. 일단 1월에 의경 신청해보고.
의경 경쟁 빡센 거 아니야?
그냥 일단 해보는 거지. 너무 솔직히 육군 가기 귀찮으니까.
어. 아, 그치. 최대로 뺄 수 있는 데가 낫지.
그,
그럼 창환이 형 반 뛰고 나 반 뛰는 게 맞는 거야 경기? 수? 미드필더?
왜?
응?
창환이 형 지금 세 게임째잖아.
아, 그래?
아,
몰라?
오.
아 이럴 때 안 보셨네. 이럴 때 안 보셨어. 아, 현우 형 긴장하지 마요.
저 아저씨 잘해.
응. 저 되게 쉬운 그냥 발로 밟아서 나가는 제끼기를 순간 타이밍을 잘 제껴. 타이밍을.
누가?
들어올 때 되게 천천히 하다가 완전 보고 하는 거지.
뭐? 응?
태영이도 갔다 아쉽다 좀.
아, 승재형 비비는 게 좋아. 비비는 게
승재요?
거의 팔도 비빔면인데?
팔도 비비면 박승재 나왔다.
아, 대박 비비는 거.
Good 패스다. Good try.
아이고.
오.
조르지뉴.
전센세.
뭐야?
우와.
왜 누구야? 지창이 형이야?
상대팀이 좋지.
우리 3-4-3이야?
여기 했어.
줘. 오케이.
운이 좋았다 저거는 솔직히.
아, 윙 쓰기에는 3-3이 훨씬 편한 것 같아. 윙 축구하기.
왜 공간들이
4-3-3 윙 축구하려면
여기서 분명히 나도 제대로 못 가다 잘하는.
오른쪽에 한 4번 가서 4번 다 돌아야
아파서 넘어졌는데 쳐다도 안 보.
같은 팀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거를 그 탈출
어, 뭐야?
대박이 됐어. 역시 브라질리언 알맥인데 이제.
역관광 당했는데 거의?
어? 아, 난 뛰면 좋긴 하지. 근데 창환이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아니 바꿔줘도 되잖아. 창환이 계속 뛰어가지고.
어.
그치 계속.
차 안에서 삐진다 또. 어?
그니까, 아, 그니까가 아니라.
나. 영상 찍는다 입 조심해라. 창환이 전화 온다 영상 보고.
진짜가? 진짜 가요?
상민아. 어?
진짜 가요?
여기서 보면은 존나 밝은데 왜
설마 창환이가 그러겠어?
그러니까
들어가면 어둡냐?
쿨하게 대인배인데.
혜성이 형 보니까 어디 갔어? 또 이제 혜성이 형 또 그러면 이제 야, 그 승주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뭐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아, 이 게임 존나 재미없는데 이 경기?
아 나이스. 아 이거 그냥 뒤로 가야 돼 이런 거.
아, 전에 하다가 이 팀 경기 보니까 이거 너무
아씨 못 찍었어.
이건 너무 많이 겠다.
눈치
이거는 진짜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야.
결과론적이네.
진짜로
저 뭐하나?
왜 그러죠?
뒤로 내야 돼. 어 가운데로 가야 돼 이제.
어우, 뭐야, 크로스 좋다.
얼리 크로스.
어, 괜찮았다, 크로스.
<clears throat> 더 감아야지 저기서. 얼리 크로스는 원래 존나 감아야지.
아, 저 정도 올린 게, 아, 저 정도 올린 게 어디에, 일단.
얼리면 존나 감아야지 일단. 그래야 키퍼 못 잡지. 저건 키퍼한테 패스다. 매정해야 돼.
저 사람 잘해.
그러니까 뒤에 천천히 하는데,
존나 페이크만 해. 근데 완전 계속 페이크야. 보면 철상이 같은 애가 붙으면 거의 뺐을 거 그냥.
근데 저 사람이 제일 잘해. 저 사람하고 저 키 조그만 놈이
저, 그냥 저 사람 위주로 하는데?
좀 플레이메이커 뭐 그냥.
나이스 역시 정말.
저 약간 그런 생각하고 있을 거야.
슛!
없어요?
옆에만 옆에.
요렇게 봤을 땐 기계 색깔, 아, 차라리 조끼 빌리면 안 되나?
그게 나을 것 같아.
그쵸?
우리 조끼 없나? 저번에 누가 빨았지?
어, 조끼 있을 텐데?
누가 뭐
영석이 형 조끼!
아 맞다, 나왔죠. 아 맞다. 아 맞다.
존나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옆으로.
아 맞나다 이 새끼야.
알고 있다 걸렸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옆으로 해 옆으로. 아 맞다가 아니야. 아, 걸렸다 이거 같았는데.
속으로 욕하고 있다고 임성주 개새끼 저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영석이 형. 아. <laughs> 에?
와 복수.
아, 너무 헷갈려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나 알고 있었어요, 영석이.
1회 덧발기 당첨.
근데 한 개 더 있을 텐데, 조끼. 아, 혼자 가야지. 손흥민 마냥! 오, 뭐야.
오.
어, <laughs> 후시 형, 후시 형.
오씨. 한 명 넘어뜨리기까지.
원가당. 예상 외의 플레이한다. 저기서 백힐. 반대 아닌가?
나이스.
오!
오.
오프사이드 앞에 있었어요, 아까.
왜 옵사이드야 누구? 아 주장이? 아 이거보다 저거보다 하니까 막 아니 모르겠어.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씨발 이거 보다 화면 보다가 보면 눈도 안 보이고.
핸드폰 누구 거야? 유진아?
성주 거.
제 거예요.
갤럭시야?
오.
10?
노트 10. 노트 10 플러스.
10 플러스야?
네. 별로 근데 별거 없는 것 같아. 괜히 저걸로 바꿨어.
그래?
아니, 그냥 똑같은 핸드폰이.
아이폰이 제일 좋아.
아니, 요즘 아이폰 사지 말라 해가지고.
갤럭시도 많이 왜? 비싸서?
아니요, 요즘 막, 그, 유튜브, 아니, 유튜브 많이 보니까 막, 좀 잘 안 팔린다고 중고로 팔 때, 요즘은.
핸드폰 카메라 3개?
그, 언제였지?
아이폰이?
아이폰 7인가 8까지 진짜 잘 팔렸는데. 그 다음부터, 네, 요즘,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 갑자기 가격 또 엄청 낮췄잖아요. 이번에 나온 거. 전 거보다. 전 거 막, 그 전에 뭐지?
11 프로보다?
그 뭐였지?
10?
10이란 그 하여간 그 프로, 그 있잖아요. 전 거.
X.
XR 그런 거 막 그런 거. 너무 비싼데 요즘은 이번에 가격 좀 낮췄잖아요.
아 새로운 거 나와서?
네. 아니, 새로운 거를 가격을 낮췄어요. 시가, 맨 처음에 그 시가는 되게 높았는데 이거는 그때에 비해 낮대.
그래?
네.
이번에 나온 게 11 프로하고 또 뭐 아이폰 11하고 프로만 나온 거야?
전에가 X, XR 그런 거 맞을걸요? 이제 곧 바꾸면 돼요. 예.
누구랑 바꾸는데?
아, 성민이 형이랑.
아 창환이?
제 얘기할까요?
부심한테 얘기해야 돼, 부심한테. 영수아, 부심한테 얘기해줘.
오, 오, 승재.
와, 진짜 승재 리스펙이다, 리스펙.
와, 진짜 진짜 팔도 비비면인데?
오, 빌드업.
맛까지 있어.
준영아 빨리 올라가라.
아, 아.
아, 뭐하노?
<laughs>
미드가 수비수보다 패스가 구리노.
창원! 아, 영석이 형이 아니구나. 창민이 형이 아니라. <laughs> 깜짝이야.
키커는 백승욱.
아, 왜 이렇게 영석이 몸 다 잘 좋다. 어, 승욱이 형이 쳤어. 승욱이 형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슛.
때려.
우와! 아, good shot.
아까 맞잖아요.
나이스 봤다.
아까 이거 뭐야 이거. 나 필요할게! 와, 이 정도는 사회생활 가벼웠다.
아, 남피로 만세 한번 하자.
난 필요하지!
오.
아, 필요 형 맨날 저도 형 못 보셔서 그래요 요즘. 서로 놀려요 요즘. 네, 필요 형이 맨날 아 임성준 혼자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막.
존나 편하게 축구하는 거야.
에? 전라 형이? 그러니까요. 가만히 있는 거야 진짜. 짬이 뭔가 느껴지. 짬 축구. 어. 준혁이 형이 몸을 아 얼굴을 못 쓰는 대신 몸을 되게 저렇게 잘 쓰는 거야.
준영이 저거 좋아해.
얼굴 못 쓴다고?
그러니까요. 아니 되게 매끄럽.
준영이 약간 야마카시 이런 거 존나 잘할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맞아.
그지?
뭐라고? 뭐라고?
야마카시 같은 거 존나 잘할 것 같다고.
<laughs> 유튜브에 뛰어다니는 거 존나 잘 어울린다, 씨발.
파쿠르 씨.
파크로. 제가
안 꼈다 임마.
살짝. 근데 그치.
천천히.
잘 쳤다.
브라질리언?
사이드 봐야 돼. 아니 가운데 봐야 돼.
크로스 크로스. 가운데.
뒤에 뒤에 승재.
효준 효준. 그래 슛!
핸들 아니야. 와 골이다 이거 골이다.
슛 왜 안 해? 빨리 해!
나 골키퍼가 몸 가볍다. 풀짝.
아, 효준이가 너무 생각 많이 하고 찼어.
핸들 자기는 핸들인 줄 알았을 거예요.
야, 저 정도 잡고 찼으면 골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핸들인 줄 알았을 거예요 지금.
조준하고 차는데 거의 0점 잡고 찼어.
<laughs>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오!
<laughs>
아니
업사이드잖아!
오 하니까 바로 지 장기 하려고.
업사이드인데. 아니 업인데.
씨.
카리스마다, 카리스마.
솔직히 아웃사이더 씨발. 근데 고장 안 났다고. 승욱이 저걸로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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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Good.
다시 뒤로.
지금 뭐 버스
Good.
저희
세워놨어 버스.
오프사이드 아니지. 어떻게 오프사이드야, 저게.
주윤이 나이스.
거의 저희
아, 저거 나였으면 부시고 치고 들어갔다. 까비. 나이스! 오, 오, 티키타카.
주윤이 진짜 많이 늘었다.
어, 어우, 어, 골인 줄.
와 성규 형
주윤이 옛날에는 축구할 때 튀었잖아. 딱 봐도. 근데 지금 보면 안 튀잖아. 존나 많이 늘었어.
맨투는 진짜 잘해. 맨투. 맨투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게 비비기신들이 좀 많은 것 같아.
과연, 골킥!
역시 명불허전!
무난하다.
<laughs>
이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여기 라이트 저쪽에서 켜는 거 없잖아. 여기 이쪽에서만 두 개 쏘잖아.
어, 여기서만.
그래가지고 어두워요. 저희가 완전 검은색으로 보여 저쪽에서. 이쪽 볼 때.
안에 들어가면 심하더라.
근데 맞아요. 여기
지금 여기서 볼 땐 괜찮아. Good! Good!
Good.
줘 앞에 줘.
가! 태연 더 가! 아니야, 너 파울, 어? 파울이었어요?
다리 걸린 것 같은데?
볼 빠졌었잖아.
그러니까 저게 안 좋아. 이렇게 치고 갈 때
태연 더 벌려! 태연 더 벌려! 그렇지! 아우. 더 벌리라니까 내 말은 그냥 맨날 무시, 동생 말을 무시해.
<laughs> 크게 말해. 태현이 형 한마디 해.
아, 태연 더 벌리라니까!
약간 크게 말하는 듯 하면서 안 들리게 말하는데?
아, 아니야.
태야, 더 벌리라고!
어우, 못 벌렸다.
이렇게 해야지 들리지.
뭐야? 옵사이드.
이걸로 보니까 진짜 내 경기를 보는.
아, 태연이 아깝다. 좀 더 더 벌렸으면 잡았을 텐데. 나이스. 아, 웃지 마요.
귀여워.
무슨 저 욕한 거 같잖아요, 지금.
태현이가 플레잉 코치만 안 듣네.
아, 성주 플레잉 코치야?
지금 하고 있잖아.
<laughs> 그러네.
지 혼자 먹었어.
까비. 근데 정현우 앞에서 존나 뛰다. 개 무섭다 이거 진짜.
그치? 존나 열심히 뛰어. 그리고
존나 무섭다 진짜. 한 명 담글 기세인데?
하나 담그는지 지 무릎이 나가는지 둘 중에 하나 오늘.
그래, 저런 거.
오늘 저런 패스가 아니지. 좋은 페이크.
아우, 페이크 좋았다.
18분. 아, 되게 기네. 되게 길어. 아, 지겨워 죽겠다. 집에 가고 싶다 그냥. 아, 하필 이런 날 와가지고. 아, 오늘 이제 마지막인데.
뭐가?
아, 이제 당분간 못 나오게, 못 나와.
아, 그러네. 이제 발 많이 불렀겠다.
어.
와.
아, 이 패스 진짜 미쳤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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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와!
빨리 한마디.
이게 뭐야!
야, 미친놈아.
아, 내 핸드폰이지. 내 핸드폰.
와, 이걸 못 받아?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태현이, 아, 맞다.
왜 허벅지가 왜 안 좋아? 뭐 했는데 허벅지가 안 좋아?
야, 맞아. 태연이 허벅지 안 좋아.
허벅지야, 불알이야.
아침마다 그거 축구하고 있대, 태현이 형.
아침마다 한 대?
네.
태연이 왕.
아침마다 진짜 엄청 축구하고.
오, 역시.
아니, 항상 그때 수비할 때도 아웃사이드로 막 잘해요.
와, 나이스!
아, 태현 good!
태양이 살짝.
백승호 플립플랍해! 아, 까비. 아, 나이스.
패스 미스. <laughs>
나이스! 천천히 해야 돼, 이제.
심영수 다시 올라와, 올라와!
낮춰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영석이 형 벌려, 그냥 왼쪽 벌려, 영석이 형 벌려.
제발, 천천히!
영석이 형.
오, 손흥민이다!
깨네, 혼자.
치고 들어가! 아.
아, 어.
다시, 다시. 아, 저기 나였으면 손흥민 플레이 한번 했다.
너 원래 평소에도 하잖아.
나이스.
아니요, 어제 아까 1대1 2대1 했어. 현우 받아, 현우, 현우.
현우, 현우정, 현우성, 현우성.
와,
마르셀로!
자, 이제 저기서 과연, 과연, 아.
오, 나이스.
오, 수비.
야, 저 희진이가 하는데 심영성 지금 정현우를 볼레노라는 거야?
골 존나 들어간다. 보고 있지도 않죠?
절대 아니, 무조건 딱 일방향이 그냥 골대.
이게 바로 여자친구의 힘인가?
아, 그래서 축구할 때 누가 여자 데리고
크게 말하라고 내 귀에 말하지 말고.
나 옆에 여자친구 계시잖아요.
축구장에 누가, 이씨. 축구장에 누가 마누라를 데리고 와.
형님 왜 적게 얘기해요? <laughs> 어? 아깝다.
조용히 해. 나 지금 영상 찍잖아. 집중하고 있는 거야. 또 페이크 한번 또 하겠다. 패스를 절대 안 해.
아, 와, 페이크에서요.
어? 이거 어떻게 제낀 거야, 이거?
가는 척 아예.
네, 와.
바디 페인팅이지.
오, 나이스, 현주. 나이스, 다 들어왔다.
와.
야마카시! 밖으로! 까비, 저기 존나 미끄러워. 준혁이 있는데 지금 존나 미끄러워.
가운데도 미끄러워, 골대 앞에도.
어. 나이스.
과연?
그렇지. 오, 잘 비웠.
아, 묶였어, 이거. 아웃 프론트.
약간 안 넘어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와, 그렇지.
아, 정현우!
이제 여기선 천천히 해야 돼. 이제 수비가 너무 많아.
혼자 하던 거 아니면 그래. 가 가자.
아, 우리 패스 저런 게 딱 정확하고 딱 각만 좋으면.
나이스. 역시 정현우 패스 진짜.
안쪽 넣어줘 빨리.
더블 크로스.
Oh my god. 아, 꺼져.
개새끼.